진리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깨닫고 겸손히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묵상 본문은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의 제목은 오직 그리스도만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사역의 원칙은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사람에게 전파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그리스도만 전하길 원했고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그리스도가 전파되길 소망했습니다. 바울은 살아도 오직 그리스도만 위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했고 죽어도 오직 그리스도만을 위해 죽기를 간절히 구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도 오직 그리스도만 높여 경배하며 주님이 모든 사람들에게 널리 전파될 수 있도록 쓰임받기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첫째, 바울은 자신이 당한 모든 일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되었음을 기뻐하며 감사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주님의 자녀들을 구원하시는 유일하신 분이심을 가는 곳마다 담대히 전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기신 복음을 전하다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었지만 이것이 오히려 복음 전파에 도움이 되었기 때문에 주님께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 비록 감옥에 갇히게 되었지만 바울은 그것을 기회로 삼아 경비대와 그 밖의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이 그리스도를 위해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는 전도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또 많은 믿음의 형제들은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복음에 대한 확신을 얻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복음 전파의 통로로 삼아주신 것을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바울은 어떤 상황에 처할지라도 그곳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았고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며 많은 믿음의 형제들이 바울처럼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는 본이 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상황을 탓하며 현실을 핑계하며 복음 전파의 사명을 외면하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의 자리가 복음 전파의 진전을 이루는 사명의 자리로 변화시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바울은 어떤 방법과 방식으로 하든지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는 소식이 많은 성도들과 교회에 알려졌습니다. 바울의 소식을 들은 교회와 성도들 가운데 어떤 이들이 투기와 분쟁으로 바울을 시기하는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했습니다.
또 어떤 교회와 성도들은 착하고 좋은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했습니다. 바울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게 감옥에 갇혔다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울 대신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자들이 있었고, 감옥에 갇힌 바울을 더 괴롭게 하기 위해 순수하지 못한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힌 자신을 더 괴롭게 하기 위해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도저히 그가 이해할 수 없는 자들이 있었지만 바울은 그들을 비난하거나 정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해되지 않는 그들을 통해서도 그리스도가 전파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바울은 자기 만족이나 유익 또는 자신의 명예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았던 존재가 아니었고 오직 그리스도만 전파하기 위한 삶을 간절한 마음으로 추구하며 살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바울에게 있어 그의 간절한 소망은 어떻게 해서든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누가 자신을 비난하고 조롱하고 정죄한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만 전파될 수 있다면 기뻐하고 더욱 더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의 마음 중심도 예수님만 전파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주님이 전파되는 것으로 기뻐하고 더욱 기뻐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든 상황이 예수님이 전파될 수 있는 복음 전도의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바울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을 간절히 원했습니다. 바울은 사랑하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기도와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 자신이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에게는 사는 것과 죽는 것이 자신에게 똑같은 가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바울은 구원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어떤 일에서도 부끄럽게 되지 않고 살든지 죽든지 전과 같이 지금도 자신의 몸에서 그리스도께서 존귀함을 받으시길 간절히 원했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바울은 죽음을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음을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의 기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하나님께서 자신의 구원을 도우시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자신에게는 훨씬 더 좋은 일이었지만 이 땅에 남아있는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아직 육신으로 조금 더 있는 것이 유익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통해 교회와 성도들이 믿음의 유익을 얻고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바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자랑할 수 있게 되길 소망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죽음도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통로가 되기를 원했고 이 땅에서 조금 더 살아있는 것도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했습니다. 우리의 삶과 죽음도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데 쓰임받을 수 있는 복음의 통로가 되길 소망합니다. 더욱 힘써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는 거룩하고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오직 그리스도만 담대히 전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바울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그리스도가 널리 전파될 수 있도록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과 죽음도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통로와 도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거룩하고 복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거룩하고 정결하게 빚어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